두 판에 오천 원이고요. 확률 오십 퍼센트짜리 있거나 확률 백 퍼센트짜리 한 판에 사천 원.
오십 퍼센트짜리.
네.
이게 오십 퍼센트고.
이거는 백 퍼센트, 이건 오십 퍼센트.
오십 퍼센트가 얼마?
두 판에 오천 원, 한 판에 사천 원.
두, 아, 요건 사천 원이고.
예.
자, 이거
원하는 대로 놓으세요. 원하는 대로 놓으신 다음에
두 번 뽑으면, 두, 두 번 뽑으면 되지.
이렇게 해도 되나? 이렇게 해도 돼?
아무 때나, 어.
아무 때나 자기 맘대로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번호를 뽑아서 안 보이는 번호가 나와야 돼요.
어.
안 보이는 번호가.
그렇죠. 예를 들어서 이십오 번이다. 그러면 호랑이.
뭐, 호랑이 준다, 이 말이야, 이게.
음.
자, 그래도 되고, 그래.
이렇게 할까, 나?
그래도, 어. 그래서 두 개, 두 개가
두 번 하시면 돼요. 오천 원 주시면.
오천 원.
나, 나, 나 하나 뽑을까?
이거 봐봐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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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로봇 태권브이. 야, 뽑아, 봐.
마음대로 되면은.
보자. 사십 번.
아!
어. 삼십이 걸렸다.
똑같은, 아! <laughs>
삼십이. 아, 이런.
예.
깡은 뭐 줘요?
다른 저희가
십.
그러면 내가 두 개 더 할게요. 아까. 아까 쪼아야지, 이렇게. 어이, 어이, 어이.
아, 빨리.
아, 십 번.
어, 뽑았다.
십 번.
팔, 구, 십, 거북이.
거북이.
거북이, 거북이, 거북이.
거북 선이 걸려야 되는데.
거북이.
거북이. 또 하나 더 있다.
거북 괜찮은데?
또 하나 더 있다.
아니, 상현이 뽑으라 그래.
서현이, 서현이. 이래.
이건 뭐예요?
태권보이.
없는데 태권브? 아, 로보트군 일 번.
십구 번 됐다. 독수리. 독수리. 아, 아니다. 이거다.
아니야, 여객기, 여객기.
여객기, 여객기. 여객기.
여객기.
엄청 큰 거 걸렸다.
아닌 것 같은데?
아이고.
어, 아니야.
예, 여객기.
우와, 이거 대박이다, 이 대박이다. 보자. 여기 끼가 거북이가 이렇게 끝내주네, 이거.
거북이가 더 좋다.
어? 야.
거북이가 더 좋아.
자, 감사합니다. 이거는 깡이고.
빵.
깡이고.
돈 냈어.
돈, 돈 드려야 돼.
네, 만 원.
응.
나 이거
아이고, 아이고. 이거 걸려, 이거, 이거.
아, 대박.
대박.
단검인가봐.
당금이에요?
예, 요 큰 거는 대박.
대박이 어디 있노?
대박.
대박이 어디 있어?
있네.
아, 대박. 야.